Vlad and Niki.
어서 가자.
Cool. Okay.
어. 어. niki, 너 핫도그 먹을래? 좋아, 좋아, 좋아.
Cool.
아, 맛있어.
케첩 하나 주세요.
아, 아,
케첩! 나에게 케첩 하나만 주세요.
<laughs>
Okay.
우와!
Cool.
케이크 좋아하세요?
아!
케이크?
내 케이크야.
어디 가세요?
Okay.
Okay.
Cool.
내 차.
Okay.
너 배고프니? 아, 저쪽에 가자.
아주 멋진데? 예.
Cool.
나 뭐 좀 먹고 싶다. 나도. 우리 집에 가자. 오케이.
Oh, no!
아, 집이 최고야. 아.
No!
사탕. 오! 예! vlad, 이게 뭔지 봐봐. 헉, 멋있다. 도움이 필요하대. 무슨 일이지?
크리스가 새 차 갖고 싶대.
문제 없어요. 하하. 이건 너 거.
고마워, vlad.
천만에요, 엄마. 난 공이 더 필요해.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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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도움이 필요하대. niki, 무슨 일이야? 공이 더 필요해, 형. 어, 알았어. 오, 대단해. 아! 아! 고마워, vlad. 천만에, niki.
두두두두. 어? 도와줘요, 도와줘.
도와줘.
누가 도움이 필요하대?
오, 이게 뭐지?
뭐 먹고 싶어요?
나 피자 먹고 싶어.
오케이.
근데 너무 작아.
걱정 마요.
어,
아,
너무 무거워. 거대한 피자야.
오케이. 자,
소다. 고마워. vlad, 안녕.
안녕. 라라라라라.
No!
아, 진짜 공룡 갖고 싶다. 진짜 공룡. 더 하자, 더 하자, 더 하자. niki가 도움이 필요하대. 무슨 일이야? 새 공룡 갖고 싶어. 알았어, 기다려봐. niki, 이거 진짜 공룡이야. 같이 열어보자. 어, 세상에. 아! 아! 공룡 안 돼, 안 돼. 뭐지? 진짜 마법이다. <laughs>
야, 얘들아, 멈춰. 멈추라고.
엄마, 엄마, 저희랑 놀아요. 저희랑 놀아요.
좋은 생각 있어. 얘들아, 이쪽으로.
어? 어. 어.
No!
엄마, 엄마, 우리 공이 날아가 버렸어요. 새 장난감 필요해요.
오케이.
Wow.
오케이. 준비.
오케이. 하하하하.
Oh no!
엄마, 엄마, 우리 성이 날아가 버렸어요. 우리 새 거 사야 돼요.
오케이.
오.
오. 오.
Wow.
와우. 놀라운걸? 이제 일해야겠다.
아. 어? 엄마, 엄마.
어?
밖에 비가 와요.
안 돼.
엄마, 엄마, 저 놀고 싶어요.
책을 읽어보렴, 알겠지?
오케이. 책 읽는 거 좋아하니, 얘들아? A, B, C, 뚜뚜뚜뚜뚜뚜, 뚜뚜뚜뚜뚜뚜.
vlad, 너 커서 음악가가 되고 싶니?
아니요, 엄마. 전 자동차가 좋아요.
그럼 레이서?
레이서? 내 차가 더 좋아. 내 차가 더 좋거든.
너희 준비됐니?
어. 으흠.
준비하시고, 자, 출발! 어서!
예! 예! 싫어요, 엄마. 전 항상 이기고 싶다고요.
그럼 화가는?
좋아요. niki? 저는 멋진 화가가 될래요.
오케이, 어서 가자. niki, 봐.
우와! 좋았어.
What?
안녕.
들어와요.
초상화 좀 그려줄래요? 네.
앉으세요.
Cool. Okay.
준비됐니?
아니요. 이제 준비 완료.
공주님이 어딨지? 어플은 가을인데.
난 그림 못 그려요.
오케이.
안녕. 공주님, 공주님. 화가는 나하고 안 맞아.
그럼 락스타는 어떠니?
락스타? 락스타? 예! 예! Oh, yeah! 브레이크. 알았어.
What?
얘들아, 학교 가야지.
오케이, 엄마. 학교 갈 시간이에요. 맞죠? 맞아.